관중 여러분, 잠시 그라운드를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경기 시작에 앞서 이강인 선수의 AFC 국제선수상 수상을 축하하는 트로피 수여식 행사를 진행하겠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지난 10월 16일 AFC 어워드 2025에서 올해 국제선수상 남자 부문 수상자로 선정되었습니다. 관중 여러분, 이강인 선수를 큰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올해 국제선수상은 아시아 밖에서 뛰는 AFC 회원국 선수 중 한 해 동안 뛰어난 실력을 보여준 선수에게 주는 상입니다. 대한축구협회 정몽규 회장님께서 이강인 선수에게 트로피를 수여하겠습니다. 관중 여러분, 이강인 선수에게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이강인 선수의 AFC 국제선수상 수여식을 마치고 다음은 선수단 격려가 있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we have the pleasure to invite the following guests to be introduced to the players and match officials.